음, <laughs> 얘좀 변태 된거 같아요. 제 생각에는 조금 그렇지 않을까? 조금 그렇지 않나? <laughs> 조금 변태 같아요. 솔직히, 조금 변태 같요 조금 변태 같아요. 조금 변태 같아요. 좀 변태 같아요. 변태 같아요. <laughs> 개변태 같대요. 이거 솔직히 개변태 같요 개변태 같요 개변태 같요 개변태 같아요. 개별태 같아요. 개별태 같아요. 개별태 같아요. 개별태 같아요. <laughs>